여러분, 절망의 한가운데서 쓴 노래가 수천 년이 지난 지금 우리에게 어떤 강력한 메시지를 줄 수 있을까요? 오늘 시편 3편을 보면서 그 답을 한번 찾아보려고 해요. 자, 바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.
이게 바로 시편 3편이 우리에게 던지는 핵심 질문이에요. 그리고 사실 우리 모두가 살면서 한 번쯤은 마주하게 되는 그런 근본적인 질문이 아닐까 싶어요.
이 시의 배경이 뭐냐면요. 바로 그 다윗 왕이 그것도 가장 사랑했던 아들 압살롬한테 배신당해서 쫓겨나던 바로 그 순간입니다. 이게 그냥 뭐 좀 어려운 상황이다 이 정도가 아니죠. 세상에서 가장 믿었던 사람한테 배신당한 아버지의 정말 그 처절한 위기였던 겁니다.
자, 그럼 먼저 이 시를 쓴 사람이 마주한 위기가 대체 얼마나 압도적이었는지 그 생생한 감정 속으로 한번 같이 들어가 볼게요. 시가 시작부터 굉장히 직접적인 호소로 문을 열어요. 여기서 딱 눈에 띄는 표현이 바로 어찌 그리 많은지요. 이 부분이거든요. 그러니까 나를 위협하는 게 한두 명이 아니라는 거죠. 이건 뭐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을 만큼 거대하다는 느낌을 확 주는 거예요.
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 있어요. 이 시를 자세히 뜯어보면요, 곳곳에 전쟁 용어들이 가득하다는 거예요. 뭐 대적들, 원수들, 방패 같은 단어들이요. 이런 걸 보면 아, 이게 그냥 마음이 힘들다는 비유가 아니구나. 진짜 목숨이 오가는 실제 전쟁 상황이구나 하는 걸 알 수 있는 거죠.
근데 공격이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적들이 뭐라고 하냐면 쟤는 하나님한테 버림받았어. 구원 못 받아. 이렇게 말하면서 다윗의 믿음, 그러니까 그 존재의 뿌리 자체를 막 흔들어 버리는 거죠. 어쩌면 이런 영적인 공격이 칼에 찔리는 것보다 더 아플 수도 있잖아요.
자, 그렇다면 이 완전 절망적인 상황에서 다윗은 도대체 어떻게 희망을 찾았을까요? 그의 희망이 흔들리지 않았던 그 근원, 그게 어디에 있었는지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. 이건 그냥 잘 될 거야 하는 식의 긍정 회로가 아니었어요.
그 답은 바로 언약이라는 한 단어에 있습니다. 언약. 이게 뭐냐면 하나님이 직접 하신 약속, 그것도 절대 깨지지 않는 약속을 말하는 거예요. 내가 너희의 보호자가 되어줄게. 내가 너희의 왕이 되어줄게. 바로 이 약속 말이죠.
그리고 이 약속은요, 그냥 뜬구름 잡는 얘기가 아니라 다윗 가문에게 아주 구체적으로 주어진 약속이었어요. 그러니까 다윗의 확신은 바로 여기, 이 약속의 뿌리를 두고 있었던 거죠. 그냥 막연하게 잘 되겠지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하신 그 말씀을 붙잡고 있었던 겁니다.
자, 바로 이 지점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. 이 언약을 믿는 순간 다윗에게 이 싸움은 더 이상 자기 개인의 문제가 아니게 되는 거예요. 이건 이제 하나님의 약속, 하나님의 통치에 대항하는 세력에 맞서는 하나님의 전쟁이 되어버리는 거죠. 와, 문제의 프레임이 완전히 바뀌는 순간이에요. 자, 그럼 이 언약에 대한 믿음이 세상을 보는 우리의 렌즈 자체를 어떻게 바꿔버리는지 그 놀라운 관점의 전환을 한번 따라가 보시죠. 그러니까 역사를 보는 두 가지 방식이 딱 갈리는 거예요. 세상의 눈으로 보면 어때요? 당장은 악한 사람들이 이기고 더 잘 나가는 것처럼 보이잖아요. 그쵸? 하지만 언약에 기초한 의인의 역사관은 완전히 다릅니다. 지금 눈앞에 보이는 현실 너머에 있는 더 큰 그림, 그 역사의 큰 흐름 속에서는 결국 악인이 하나님의 심판 아래 무너지게 된다는 걸 알고 있는 거죠.
바로 이런 관점을 가지니까 이런 놀라운 고백이 터져 나오는 겁니다. 눈앞에 1000만 명이 나를 둘러싸고 있어도 그게 아니라 역사를 움직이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니까 두렵지 않을 수 있는 거죠.
그리고 여기서 진짜 소름 돋는 언어적인 특징이 하나 나와요. 뭐냐면 이 시편 기자가 단순히 이겼으면 좋겠다 하고 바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잘 들어보세요. 마치 승리가 이미 일어난 일인 것처럼 과거형으로 선포하고 있다는 거죠. 아직 오지 않은 미래의 승리를 말이에요. 이야, 이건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절대적인 확신이 없으면 절대 쓸 수 없는 표현이죠.
자, 이제 이 시의 아주 강력한 결론 부분으로 왔습니다. 처음에 그 희미했던 희망이 어떻게 절대적인 승리의 확신으로 단단하게 굳어지는지 한번 직접 확인해 보시죠.
이 구절 좀 보세요. 뺨을 치셨다. 이를 꺾으셨다. 전부 과거형이잖아요. 그쵸? 아직 전쟁은 한창 진행 중인데 그 전쟁 한복판에서 미래에 반드시 일어날 하나님의 승리를 이미 끝난 일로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. 대단하지 않나요? 바로 이게 핵심입니다. 이건 아, 이렇게 되면 좋겠다 하는 희망사항이 아니에요. 하나님의 약속은 절대로 변하지 않으니까 그 결과도 반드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논리적인 사실 선언인 셈이죠. 그리고 이 마지막 구절이 시편 3편 전체의 메시지를 딱 요약해 줍니다. 구원은 내 능력이나 지금 이 상황에 달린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있다는 고백이죠. 보세요. 수많은 적들에게 둘러싸인 그 깊은 절망에서 시작했던 노래가 결국엔 하나님의 주권과 그분의 최종 승리를 찬양하는 노래로 끝이 납니다. 자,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을 에워싸고 있는 그 천만인은 무엇인가요? 이 수천 년 전의 노래가 보여준 이 관점이 오늘 여러분의 가장 큰 두려움을 어떻게 바꿔놓을 수 있을까요?